반갑습니다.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작은교회 살리기 운동본부 어, 예수님처럼 살자라는 표 가지고 또 오늘도 시내산 축복성, 축복기도원에서 주님 앞에 어, 이제 둘째 날 어, 둘째 시간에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저는 이렇게 사도신경 하면서도요, 이 몸이 가만히 있는 줄 알았더니 몸이 계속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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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려요. <laughs> 왜 그랬대? 산자라. 산자는 흔들리는 거야. <laughs> 죽은 자는 뻣뻣하게 가만히 있는 거야. 그래서 살아있는 자는 마음이 요동하고 입이 벌려지고 눈이 열어지고 서로 반가워지고 기뻐집니다. <laughs> 그죠? 제가 지금, 지금 그걸 깨닫는 거야. 아, 내 몸은 가만히 왜 몸이 흔들리지? 예, 보니까 내가 흔들고 있어. <laughs> 그래, 나무도 흔들잖아요. 살아있는 나무는. 죽은 나무는 뻣뻣하게 <laughs> 서 있더라고. 예, 우리 찬양 한 곡 올려드리고 우리 이경숙 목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솟아올라라 생명의 샘물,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솟아올라라 흘러넘쳐 흘러넘쳐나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솟아올라라 치료의 샘물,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솟아올라라 흘러넘쳐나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솟아올라라 축복의 샘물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솟아올라라 흘러 넘쳐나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솟아올라라 솟아올라라 기쁨의 샘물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솟아올라라 흘러 넘쳐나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다시 한번 솟아올라라 생명의 샘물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솟아올라라 흘러 넘쳐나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솟아올라라 솟아올라라 치료의 샘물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넘쳐나라. 솟아올라라 흘러 넘쳐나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솟아올라라 축복의 말씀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솟아올라라 흘러 넘쳐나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솟아올라라 기쁨의 샘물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솟아올라라 흘러 넘쳐나라. 모든 사람을 행복하게 하라. 행복하게 하라. 아멘. 행복합니다. 우리 베델교회 담임하시는 귀하신 이경숙 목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와, 무슨 강사가 온 것 같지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참 감사한 것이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토록 사랑해 주십니까? 참으로 감사를 드리지요. 보라 형제가 동, 연합하여 동거하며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님 찬양으로 아버지 영광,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시간 아버지 받으시옵소서. 우리가 찬양으로 아버지 말씀으로 기도로 아버지 앞에 올려드릴 때 아버지 받으시옵소서. 기쁘게 받으시옵고 저희들에게는 기름 부음이 있는 귀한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이백오십구 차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시내산 교회에서 아버지 이렇게 천국잔치 연지 아버지 이틀째 아버지 둘째 시간입니다. 하나님 하늘문을 여시어서 아버지 마음껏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아버지 아까 우리 사회자님 말씀하셨죠? 아버지 나무도 죽은 나무는 뻣뻣하다고 그랬어요. 아버지 살아있는 우리입니다. 아버지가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도 살아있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살아있는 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은 살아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살아서 움직여 아버지 행함으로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저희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여기는 기도원입니다. 매일매일 집회가 열리는 곳입니다. 아버지 집회마다 함께해 주셨고 받아주셔서 누가 오든지 어떠한 모양인 사람들이 오든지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아버지 치료도 하고 아버지 병도 고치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갈급한 사람이 오면 말씀으로 채워지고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해서 아버지 이 시내산 아버지 축복 기도, 기도원이 아버지 소문나는 아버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원하옵고 바랍니다. 우리 귀한 아버지 하나님 박연순 목사님 아버지 강권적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귀한 제단 세우셔서 아버지 저 목사님에게 아버지 맡겨주셨습니다. 아버지 맡겨주신 아버지의 어린 아버지의 양들을 아버지 내 양으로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우리 주님의 양이지 않습니까? 아버지 주님의 양을 정성껏 돌보아서 아버지 양육시키는데 부족함 없는 아버지 귀한 목사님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원하옵고 바랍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귀한 목사님이 아버지 정말로 포부가 큽니다. 아버지 큰 만큼 크게 입을 벌리라고 하신 주님, 제, 내가 채운다고 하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목사님 아버지 크게 입을 벌리니 아버지 마음껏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원하옵고 바랍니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작은교회 살리기운동본부 아버지 함께 하옵소서. 회장님 붙들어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아버지 하나님 임원들, 임, 임, 임원들 또한 회원들 한 한결같이 아버지 하나가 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누가 잘못합니까? 감싸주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듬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 한 마음으로 한 뜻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절히 바라옵고 합니다. 아버지의 불씨가 큰 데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작은 불씨가 아버지 큰 산을 태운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바라옵고 나옵건대 아버지 우리가 배려하는 마음, 감싸주는 마음이 있으면 작은 불씨는 꺼집니다. 아버지 찾기가 쉽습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셨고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영광만 받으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작은교회 살리기 운동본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가는 데마다 아버지 살리는 역사가 있게 해주시옵소서. 작은 교회 살린다고 하는 이런 슬로건을 걸고 아버지 여기까지 왔습니다. 십이 년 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언제까지 갈지는 우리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아버지 함께해 주시면 영원하리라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셨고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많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작은 교회 살리기 운동본부 속해 있는 작은 교회 목사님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우울증은 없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그런 분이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의 치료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의 물질이 모자란다면 채워주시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원하옵고 바랍니다. 아버지 이 시간에도 우리 귀한 윤효 목사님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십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귀한 목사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어디를 가시든지 아버지 어디 가서 말씀을 선포하시든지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고 아버지 영권 허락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말씀 선포하실 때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아버지 건강도 지켜주셨고 강건하게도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항상 건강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하고 바랍니다. 아버지 가정도 자녀도 아버지 정말로 어, 누구 하나 아버지 하나님이 아버지 하나님이 건강하지 못하는 사람 없도록 항상 지켜주시옵기를 원하고 바랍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에 항상 우리가 아버지 쌓여서 아버지 우리가 생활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가까이 함이 복이라고 그랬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함이 우리의 복이라고 그랬어요. 나의 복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는 귀한 목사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원하옵고 바랍니다. 이 시간에 아버지님이 온전히 아버지 앞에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참으로 아버지 앞에 예배를 올려드릴 때 아버지 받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아버지 참으로 예배 드리는 자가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귀한 저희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까 아버지 말씀드렸지요. 살아있는 아버지 우리가 되어서 살아있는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요. 아버지 하나님 살아있는 예배를 아버지 드리게 하여 주시옵고 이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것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으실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예, 신약성경 백이십이 페이지 다 찾으셨나요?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부터 다 찾으셨어요? 네. 그럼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이 연락하는데
나사로라 이리 와라. 거지가 본대를 앓으며 그 부자의 품에 누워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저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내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식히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아브라함이 가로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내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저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을 받느니라.
이뿐 아니라 이 아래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이 끼어 있어 여기서 너에게 구원하고자 하게 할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가로되 그러면 구하노니 아버지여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저희에게 증거하게 하여 저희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멘. 예, 예, 특송하는 시간입니다. 뽑혀진, 아, 여기 뽑혀진 분들이 있어요. 조영희 목사님, 조영.